밴쿠버 와서 아멘교회 오게 됐는데, 오게 된 경위와 와서 느꼈던 점, 아니면 아멘교회가 뭐 이래서 달랐다라든지 좋았다라든지 싫었다라든지.
일단은 잘 모르겠어요. 그 팀장님이랑 만나고 나서 물론 팀장님 때문에 교회를 왔다고 바로 이렇게 단정을 지을 순 없지만 이제 그래도 우선적으로 팀장님을 통해서 오게 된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와서 느꼈던 거는 되게 뭐라 해야지? 사람들이 되게 좋았어요. 첫 번째로. 왜냐면 첫 만남이 나나이모 여행을 가서 만난 거였으니까 교회가 아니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단 청년부 예배잖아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청년들만 모여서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예배 방식 자체가 한국에서 했던 거랑 많이 달랐는데 이게 좋은 쪽으로 달랐어요, 저한테. 그래서 이게 막 너무 지루하지도 않고 그래서 더 좋은 계속 기억만 있었던 것 같아요. 계속 다닐 수 있게 매번 매번 매주 매주가. 그리고 조모임 하는 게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솔직히 잊어버릴 수 있었던 걸 다시 또 생각할 수 있었고, 또 제가 오늘 말했듯이 포인트를 못 잡았을 수도 있는 건데 팀장님이랑 얘기하면서 또 팀장님이 오늘의 핵심은 어떻게 보면